네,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에 대해서 마태복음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강해 29번째 시간인데요. 이 설교 시리즈의 제목과도 같은 제목이죠. 은혜로운 뜻이라는 제목 가지고 마태복음 11장 20절부터 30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20절부터 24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기적을 많이 행한 마을들이 회개하지 않으므로 꾸짖기 시작하셨다. 고라신아, 너에게 화가 있다. 벳새다야, 너에게 화가 있다. 너희 마을들에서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벌써 굵은 베 옷을 입고 재를 쓰고서 회개하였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화가 있다. 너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치솟을 셈이냐? 지옥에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 가버나움에서 행한 기적들을 소돔에서 행했더라면 그는 오늘까지 남아있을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아멘. 네, 예수님은 자신이 기적을 많이 행하신 고라신, 또 벳새다, 이 가버나움 등의 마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우리는 어떤 기적을 경험하면 또는 내 삶에 어떤 문제가 해결되면 회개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순종하며 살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은 그것이 늘 착각이라고 말씀합니다. 외형적인 기적이 내면적 회개를 항상 동반하지는 않아요. 사람은요, 매우 완고하고 강팍합니다. 하나님께서 때론 자녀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들은 생각과 마음이 어두워져서 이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망각하고 떠납니다. 그리고 또 다시 어떤 상황과 문제가 생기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찾아와서 부르짖죠. 이것이 인간의 본성인 죄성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아니고서는 스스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어떤 기적, 항상 어떤 소원 성취, 문제 해결 이런 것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그것을 경계할 것에 대해서 늘 당부하셨지만 그들은 자신의 그 떠버리고 싶어하는 그 욕구를 참지 못했죠. 자신의 궁금증과 그 모든 욕구를 이겨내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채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의 기적을 떠버리고 다녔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의 목적과 상관없이 그저 그들의 행함의 결론은 예수님의 기적만을 쫓은 것을 스스로 입증한 셈이 된 것이죠. 그 결과가 무엇이에요? 회개하지 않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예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이 인류 역사의 마지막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날에는 산자와 죽은 자들이 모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자신의 모든 행위에 대해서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했어도 돌이켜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사람에게 이 심판은 너무나도 탄식할 만한 그런 형벌이 될 것입니다. 제가 종종 자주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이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은 천국 갈 뻔한 사람이죠. 하지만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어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은 진정 하나님의 은혜이며 복 중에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본문 앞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경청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기적이나 문제 해결, 소원 성취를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시간 속에서 참된 회개와 바른 믿음, 그에 합당한 성화의 열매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촉구하시는 메시지입니다. 25절로 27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였다. 하늘과 땅의 주님이신 아버지, 이 일을 지혜 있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드러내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아버지의 은혜로운 뜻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맡겨주셨습니다. 아버지밖에는 아들을 아는 이가 없으며 아들과 또 아들이 계시하여 주려고 하는 사람밖에는 아버지를 아는 이가 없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강해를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감동 주신 본 설교 시리즈의 제목이 바로 Gracious Will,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 그렇게 우리가 함께 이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이 당겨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은혜는 어떤 느낌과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가 은혜롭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것은 느낌과 감정으로 다가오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은혜로운 거예요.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의 실체. 은혜의 실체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입니다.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롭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 구원받은 심령이 느낄 수 있는 신령한 감정 같은 것이죠. 우리의 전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구원하신 놀라운 사역이 우리 삶 속에서 경험되고 느껴지는 그런 영적인 감정이 은혜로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와 은혜로운 것에 대한 구분을 우리는 잘 할 수 있어야 돼요. 중요한 것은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으면 우리는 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구원이든 아니면 은혜로운 느낌이든 말이죠. 만일 하나님이 주시지도 않았는데 내가 받았다, 느꼈다, 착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히려 그것을 직면할 기회를 가로막을 뿐이에요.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지도 않았는데 내 자신 스스로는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착각하고 하나님이 구원받은 자로서 누릴 수 있는 풍성한 은혜로운 느낌을 주신 것이 아닌데 내가 마치 이것이 나를 만족시킬 것처럼 은혜로운 감정으로 치부하고 그것을 스스로 추구한다면 진짜를 직면할 수 있는 기회를 못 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감정적인 신앙, 기적을 추구하는 신앙, 이런 것을 경계해야 돼요. 그것은 엄밀히 말하면 기독교 신앙의 모습이 아니에요. 물론 말씀드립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가 성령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주하시는 그 성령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풍성한 감동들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먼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자연스럽게 진리 뒤에 따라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속에서 이루어지는 우리의 수준이 아닌 하나님 수준인 거예요. 예수님이 계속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런 측면입니다. 세상에는요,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향해 지혜롭고 똑똑하지 않으면 그가 아무리 세상에서 그러하여도 하나님의 이 은혜로운 뜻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이비 종파인 JMS 그리고 신천지 이런 종교단체에 가면 그 안에 당대의 석학이라는 그런 지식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종교단체를 탈퇴한 이들의 말을 들어보면 그곳에 가면 우리가 존경할 만한 그런 석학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들을 통해서 집대성한 어떤 교리의 치밀함이 굉장히 탁월했기 때문에 그것을 진리로 여길 수밖에 없었다라는 증언들이 오늘날 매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많이 전달됐어요. 어떤 사이비 종파나 아니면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이 세상에 지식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무지하여도 오늘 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원하시는 것은 어린아이, 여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 실제로 어린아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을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자랑하거나 또 자신의 어떤 자격이나 실력을 내세울 수 없게 하셨습니다. 모든 자격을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주셨고, 그리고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리액션은 단순합니다. 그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의 영광만 감사하며 찬양할 뿐이죠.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28절로 30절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인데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아멘. 무지와 또 불신앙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 마을들과 그리고 온 세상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놀라운 구원의 초청을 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모두 내게로 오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에 대한 바른 해설이 기독교 신앙을 가진 이들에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 배경 속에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그 목적을 깨달아 알 수 있지만, 어떤 말씀을 한 구절만 발췌해서 그것만 풀이하면 본연의 뜻과는 전혀 다른 결론을 가질 수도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초청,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은 다 내게로 오너라 라고 했을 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이 질문을 다른 말로 해석하면 이렇게 바꿔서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당신은 왜 신앙생활을 하시나요? 당신은 왜 예수님을 믿으시나요? 당신은 왜 교회를 다니시나요? 여러분, 이 질문에 한번 대답해 보시죠. 여러분은 왜 신앙생활 하십니까? 여러분은 왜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왜 교회를 다니십니까? 본질적으로는 같은 대답을 가진 질문입니다. 그런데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으로 보여요. 사람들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다르더라는 거죠. 어떤 이들은요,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위해서 교회를 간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요, 예수 믿으면 잘 된다고 전도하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신앙생활 했더니 묶인 것들이 풀어졌다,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이런 대답과 목적이 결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고로운 짐이에요. 그죠? 사람들이 생각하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런데 그렇습니까? 물론 모든 사람은요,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늘 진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 맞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은요, 실제로 우리에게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쉼과 평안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의 본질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짐은 무슨 짐일까요? 그것은 죄의 짐입니다. 사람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죄라는 짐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죄라는 본질적인 문제에 대한 해결을 얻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 속에 다양한 방법으로 육체적인, 정신적인 어려움을 극복하려고 노력해도 근원적인 해결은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성취되고 또 문제가 해결되어도 기적을 경험하고 부귀 영화를 얻어도 죄의 짐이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변함없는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도 우리는 세상의 문제로 마음과 또 우리의 심령의 안정과 평안이 깨질 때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다 잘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어려워질 때가 많아 보입니다. 말씀을 따라 세상 속에 구별되어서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세상이 자기 편으로 여기지 않아서 우리를 핍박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이시죠. 하지만 존재적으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죄의 짐을 예수님께 맡겼더니 내 영혼이 평안을 누립니다. 이것을 깨달은 신자는 내가 겪고 있는 어려움과 고난도 유익하다 고백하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참된 평안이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 안에 들어와 보니까요, 예수님의 멍에는 무거운 것이 아니라 가벼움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싶어지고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배우고 나누고 싶어지는 것이죠. 이것이 성화의 삶이고, 이것이 예수님께 무거운 짐을 내어 맡긴 자의 삶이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깨닫게 하신 바로 은혜로운 뜻, gracious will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지식과 믿음을 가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기독교 신앙은 단순히 기적주의 또는 종교생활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회개예요. 회개. 회개라는 단어를 아직까지도 불편하게 여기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을 기점으로 회개는 복스러운 단어라는 것을 깨닫게 되시길 바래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께로 돌이켜 나아갈 수 없는 자들인데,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그 말씀에 걸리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그 죄된 길로부터 돌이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로 전환할 수 있도록 늘 우리 마음을 인도하고 계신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만 누릴 수 있는 복스러운 길이라는 것을 꼭 깨달으실 수 있게 되길 바래요. 그것이 바로 거룩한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 고백, 오늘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 또 우리가 교리교육을 통해서 배우는 도르트신경과도 같은 우리 초대교회, 그리고 우리 종교개혁 이후에 믿음의 선진들이 추구했었던 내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을 공동체 앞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함께 고백했죠. 이 모든 것들은 결국 마지막 날에 하나님 공의 앞에서 심판을 받을 고백이 될 것입니다. 그 고백이 우리에게 참된 고백인지 아닌지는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것이 있어요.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말씀하셨죠. 저와 여러분들은요, 우리의 무거운 죄 짐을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드렸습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는 심판받지 않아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 모든 죄 짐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으실 그 모든 심판을 대신 이미 받으셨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믿는 자가 심판받지 않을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로 지금 이 땅에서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이 바로 성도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미뤄진 형벌을 늘 두려워합니다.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너네들 내일 각오하고 와. 내일 너네들 혼날 거야. 그러면 내일이 다가오는 그 순간까지 우리 마음은 늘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죠. 저와 여러분들이 아무리 예수님을 믿어도 우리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은 죄를 낱낱이 고하고 결국 그 죄짐을 내가 짊어져서 심판을 받을 존재라면 우린 예수님 믿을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의 소원 성취나 문제 해결이라는, 내 상황 해결이라는 그런 짐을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내 마음의 평안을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는 우리의 모든 원죄와 자범죄, 이 모든 죄의 짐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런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 위대한 뜻, 이 아름다운 작정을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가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진정 정말 이 하나님의 은혜로운 뜻을 날마다 새기며 전심의 예배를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교제할 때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완전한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가 서로를 조건 없이 귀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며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런 마음 가질 수 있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자매가 기도한 것처럼 우리가 예배당 문을 벗어나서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도 결국 그 세상에서 만나는 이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오늘 이 은혜로운 뜻을 우리에게 계시하시고 그것을 깨달아 알게 하신 그 목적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뜻의 온전한 순종과 헌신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허락하신